게임을 못하면 리뷰할 때 문제가 있을까? 정말로 직관적인 물음에도 불구하고 은근히 화제되지 않고 쉬쉬했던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리뷰뿐만 아니라 게임 커뮤니티에 공략글을 쓰는 사람 역시 전적을 봤더니 별로 좋지 않으면 내용의 신빙성이 없다, 정말 알고 쓰는 것인가 라고 독자들이 이야기하며 게시글에 비추천을 날리는 건 일상 다반사였죠. 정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 점에 대한 고찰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리뷰라는 주제는 비단 게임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찌 보면 모든 장르에서 되게 민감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결국 뭔가를 소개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재료는 자신이 얼마나 알고 있는가에 대해서니까요. 물론 재료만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리뷰글이 탄생할 확률은 높습니다. 탄생할 확률만 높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는가? 리뷰를 읽는 독자층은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게임의 입문 지식, 전문 지식을 원하는 독자들도 있겠지만 전문가 입장에서 바라본 게임의 평가, 그리고 초보자 입장에서 바라본 게임의 평가 등등 주로 보고 싶은 리뷰글의 입맛은 각각 다르죠. 요는 게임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냐기보단 리뷰글을 어떻게 표현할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막말로 평생 게임이란 걸 안하고 지내왔는데 우연찮게 잠깐 XX게임을 10분 정도 즐겨봤습니다 라고 리뷰를 써도 그 글이나 동영상을 어떻게 적느냐에 따라 좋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최근 9월달에 이런 일이 있었죠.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벤처비트 산하 게임즈비트의 25년차 게임 기자라는 분이 게임스컨 2017에 다녀와서 본인이 플레이한 컵헤드 데모 영상을 풀로 올린 영상입니다. 총 26분의 긴 영상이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튜토리얼만 봐도 게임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다, 25년 동안 기자 뭐 했냐 등등 해당 영상은 대다수의 유저에게 극에 달하는 비난을 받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게임을 어느 정도 못하는 것은 이해해도 이 정도면 리뷰를 하는 사람이 최소한의 게임 지식도 가지고 있지 않다고 말이죠. 실제로 이 기자는 26분 동안 플레이 시간 동안 1-1 스테이지도 클리어하지 못한 채 컵헤드 게임이 다크소울보다 어렵다는 리뷰평을 적어 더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비난받을 만하긴 하네요.
다만 비난할 때 나오는 이야기들과는 다르게 순수하게 문제점만 짚어보자면 결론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리뷰를 주업으로 하는 게임 기자의 입장상 단순한 플레이 영상도 리뷰 영상이라 볼 수 있죠. 초기 플레이 영상인 만큼 아무런 설명 없이도 영상에서 전달하는 그래픽, 게임성 등이 게임 유저들에게 잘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뭘까요? 그저 게임을 플레이한 모습을 전부 찍어서 올리는 걸까요? 아니죠. 독자가 지루함을 느끼지 않도록 게임이 진행되는 모습만 보여주면 됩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편집하면 됩니다. <laughs> 편집. 예를 들어서 위에서 게임 기자가 컵헤드 플레이 튜토리얼 부분에서 점프, 대시로 벽을 넘어가기 위해 걸린 시간은 약 1분 30초입니다. 게임에 대해 잘 이해하고 센스가 좋은 사람은 10초도 걸리지 않죠. 그러면 나머지 80초를 자르면 됩니다. 점프와 대시를 해서 벽에 넘어가는 모습만 보여주면 되는 것이죠. 편집 조금 하는 것으로 기자가 게임을 엄청 못하는 모습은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서 못하는 모습을 숨기기 위해 편집을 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독자들에게 필요한 정보는 게임에 대한 정보, 즉 진행하는데 헤매는 모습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에 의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은 개인 방송에서나 느긋하게 유저들과 교감하면서 보여줄 수 있는 것이죠. 풀 플레이라고 무편집으로 게임 플레이 영상을 찍어 모든 걸 보여줄 필요는 없습니다. 편집을 하더라도 게임이 진행되는 모습만 다 보여주면 그게 풀 플레이입니다. 사람들이 게임 잘 즐기다 왜 접는데요? 지루해져서 접잖아요? 동영상에서부터 벌써 지루하거나 답답한 모습 보여주면 그야 당연히 사람들은 다 보지 않습니다. 게임을 할 때 이런 면을 생각하지 못했다면 게임이 끝나고 뽑힌 영상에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절대 게임을 못하거나 단순히 게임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것으로 리뷰의 자격을 논할 순 없습니다. 조금 더 시선을 다르게 봐야겠죠. 만약 리뷰의 자격을 논한 일이 있다면 독자들이 원하는 정보가 무엇인지 어느 정도 아느냐 모르냐의 차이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크소울이 어려운 게임이니까 하드코어 게이머만 리뷰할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다소 못하고 지식이 부족한 사람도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 헤매면 헤매는 장면만, 죽었다면 다시 시작해서 죽었던 곳까지 가는 시간만 편집하면 실시간적 게임 진행 및 정보 제공상 아무 문제 없습니다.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실력 좋은 사람들이 동영상을 찍을 때 얻는 이점은 게임에서 제시하는 행동이나 진행을 그때그때 바로 처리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보니 다소 헤매는 모습이 보여지더라도 편집이 필요한 경우가 크게 낮아지는 것 뿐입니다. 기본적으로 스무스하니까요.
XX 몬스터가 등장했습니다. 놈에게 데미지를 입히려면 YY 약병을 사용해야 됩니다. 라는 메시지가 뜰 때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5초 안에 그 약병을 사용하고 몬스터를 상대하겠지만, 못하는 사람이라면 1, 2분 넘게 XX 몬스터와 그냥 싸우다가 데미지도 전혀 못 입히고 역으로 자기만 당하다가 뒤늦게 YY 약병을 사용해서 싸우겠죠. 오히려 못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을 편집함으로써 약병을 안 쓰고 덤비면 XX 몬스터에게 데미지를 전혀 못 입히는 모습을 10초 정도 보여주고 나머지 영상 부분을 잘라 YY 약병을 사용해 유효타를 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는 겁니다. 게임을 잘한다면 진행 속도도 빠르고 독자들에게 보여주는 정보도 많지만, 못하는 사람 입장에서 편집이란 존재가 어디까지나 실력 부족의 땜빵용이 아니라는 거죠. 다만 전체적인 모습을 이야기하는 게임 리뷰와는 달리 게임의 내부를 심층 있게 공략하는 게임 공략의 경우 이야기가 다소 달라질 수 있습니다. PvE 기반의 게임이라면 정해진 몬스터 패턴에 정형화된 스킬 트리 등이 있으니 어느 정도 게임의 지식이 적고 잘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게임 진행 방식에 대해 제시를 하기 쉽지만, PVP 게임의 경우 실시간적으로 메타가 바뀌는 점도 많고 사람 상대하다 보니 매판 전투의 양상들도 다르게 흘러가는 점이 있어 게임을 얼마나 연구하였느냐에 따라 공략글의 질과 신뢰도가 결정되는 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게임을 잘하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최대 특권은 PVP 게임 공략 및 플레이 영상을 등록하여 독자들과 정보 공유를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외엔 전부 게임 못해도 글이나 동영상 만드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충 이렇네요. 여기에 이제 추가 말을 하자면 개인적으로 저 컵헤드 리뷰 건 같은 경우에는 그분이 정말 게임 지식이 없다 하더라도 정말로 게임 지식이 없다는 거를 자기가 인지하고 있었으면 비교를 하면 안 되는 거죠. 비교라는 거는 지식의 기반으로 나오는 말이니까요. 그게 이제 실수한 거라고 보이지 그게 실력의 문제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게임 잘할수록 질 좋은 리뷰글이 나왔다면 결국은 프로게이머의 리뷰가 최고일 거예요. 하지만 프로게이머보다 밑에 실력과 지식의 시선에서 봤을 때 리뷰 또는 리뷰 보는 맛이 또 다른 법이죠. 편집 방식도 또 다를 거고요. 다들 자기만의 방식으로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만들고 있는 영상에 대해 약간 언행 불일치 같은 <laughs> 점이 있지만 그렇다고요. 네, 지금까지 리뷰를 잘 적고 계시는 리뷰러들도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고찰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